안녕하십니까. 세계김치연구소 발효조절기술연구단 김남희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기술은 퇴행성 뇌질환 예방 및 개선 효능을 갖는 김치 유산균입니다. 먼저 기술 개발 배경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킨슨병은 뇌에서 도파민을 생성하는 신경세포의 소실로 인한 운동기능 장애로 치매에 이어 두 번째로 흔한 대표적인 신경계 퇴행성 질환입니다. 운동 완만, 진전, 근육경직, 동결 등 다양한 운동기능 장애를 보여주고 있고 현재까지 완치 불가능한 신경계 퇴행성 질환입니다. 본 기술은 김치에서 분리한 락토코커스 락티스 아종 후르디아에를 이용하여 파킨슨 예방 및 개선 효능을 검증한 내용입니다. 먼저 MPTP 복강내 주사를 통해서 파킨슨 병을 유도하였고 김치 유산균 섭취에 따른 동물 모델의 퇴행성 운동 능력 저하 개선을 확인하였습니다. 로타로드를 이용해서 운동 능력 저하 개선 효과를 확인한 결과 그래프와 같이 김치 유산균 섭취한 그룹에서 유의적으로 운동 능력 개선이 확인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악력 강도 테스트를 이용하여서 동물의 앞발 악력을 확인해 본 결과 김치 유산균 섭취 그룹에서 유의적으로 운동 능력 저하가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퇴행성 뇌질환은 파킨슨병은 그 운동기능 저하 장애 이외에도 불안장애, 우울증과 같은 비운동성 장애를 동반하는데요. 본 김치 유산균 섭취 그룹에서 다음과 같이 오픈 필드상 불안장애 증상 개선이 확인되었습니다. 본 기술을 이용한 기대 효과입니다. 김치 유래 유산균을 이용한 퇴행성 뇌질환의 예방 및 치료용 조성물 조성 등에 활용될 수 있고 파킨슨병 개선 미생물 자원 확보 및 산업적 이용 기반 확립, 부가가치가 높은 파킨슨병 치료제 시장 창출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고령화 사회 진입에 따라 증가한 파킨슨 유병률 및 진료비 감소를 통한 국민의 삶의 질 향상, 고령 인구의 경제활동 기회 증가에 이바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산업 동향입니다. 파킨슨병 치료제 시장은 주로 노령화 인구 증가와 파킨슨병 확산에 의해서 주도되고 있으나 근본적인 치료제가 없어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 파킨슨병 치료제 시장 규모는 높은 generic 처방 비중에도 불구하고 2016년 30억 달러에서 2025년 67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 완성도 및 지재권 현황입니다. 본 기술은 실험실 레벨에서 기능을 확인한 TLR4에 해당하며 지식재산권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